오늘은 제동제어에서 어, 대우 윈스톰, 윈스톰 고장 코드 C 공일일공하고 C 공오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C코드는 ABS modulator, 제동 쪽의 ABS modulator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C코드는 어, P코드라고 하면은 powertrain하고 엔진 미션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C코드는 제동 쪽에 ABS modulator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어, 이 계기판에 이렇게 ABS 램프, ABS 고장 램프가 이렇게 떠 있고요. 어, 시동키 on 상태에서 떠 있다고 하면은, 어, 일단은 ABS modulator에서 고장 코드를 일단 확인을 합니다. 확인하니까 C 공일, 아, 공일일공, 즉 펌프 모터 회로 이렇게 나옵니다. C 공일일공은 어, 이 저, 콘티넨탈의 그 테베스의 어, 이 ABS modulator의 모타, 이 모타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모타의 브러쉬라든지 모타가 고장이 나면은 어, C 공일일공, 저 모타, 펌프 모타 회로가 뜹니다. 요거 수리를 하면 요 모타 부분만 수리하면 되고요. 어, 그런데 지금 보통 이, 이렇게 고장 코드가 뜨면은 중고 부품이라든지, 어, 뭐 재생 부품을 교환하게 되는데, 어, 교환하면은 이렇게 고장 코드가 또 뜹니다. 고장 코드가 C 공오일, C 공 공오오일, 즉, 어, 빈코드 미입력이라고 이비씨엠 이상 빈코드 미입력이라고 이렇게 스캐너가 뜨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C 공오오일, 즉 옵션 구성이 어, 뭐 서, 성립이 안 된다 이렇게 뜨는 것도 있는데, 스캐너마다 표시 글자는 좀 다르지만은 C 공오일, 즉 ABS modulator에 고장하는 고장 시에는 어, 이쪽으로 코딩을 하라는 겁니다. 코딩을 해서 어, 저기 리셋하면 마무리를 하시라는 것이고요. 어, 우리가 상기 코드, 즉 전용 장비를 이용하여 브랜드 코딩을 해야 합니다. 반드시. 일반 범용 장비는 이 고장 코드가 그 브랜드 코딩, 코딩하는 난도 없지만은 어, 고장 코드, 저, 세팅, 저 코딩하는 기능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거의 아직까지는 기능이 없, 어, 윈스톰에는 기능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용 장비로, 저 전용 장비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전용 장비가 없다. 아니면 전용 장비가 사업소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전용 장비가 없다고 하면은, 어, 해당 ABS modulator를 수리할 경우는 코딩할 필요가 없겠죠. 그 차에, 차량에 달려있는 걸 탈거해서 수리를, 모터를 수리하거나 수리를 했을 경우는, 어, 코딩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어, 만약에 에, 우리 방법 여러 가지 방법에서 ABS 모듈을 수리하는 방법은 코딩이 필요 없고, 어, 중고 및 재생 부품 교환을 하거나 신품을 교환하도 마찬가지겠지만은요. 교환할 때는 어, ABS 모듈 ECU 이런 원래의 것으로 해줘야 됩니다. 전용 장비가 없다면은 원래의 ECU, ABS 이씨유를 어, 교환을 해야만이 고장 코드가 소거가 될 거죠. 소거가 됩니다. 세 번째요. 전용 장비를 활용을 해서 소거하는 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사업소에까지 가거나 전용 장비가 있는 곳을 가야 되겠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즉 만약에 부연 설명에서 C 일칠공공, C코드 ABS 모듈의 일칠공공 ECU 사양, 이종 사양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이것도 어, variant 코딩을 해줘야 되는데 사양 설정에서 variant 코딩을 스캐너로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C 일칠공이 사양 설정 오류, 이것도 variant 코딩을 해줘야 되는데, 이런 경우는 어, 일반 범용 장비로도 어, 어, 코딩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이런 글자가 뜨는 거는 C코드가 C 일칠공공이나 일칠공이로 뜨는 거는 어, variant 코딩을 해주면 됩니다. variant 코딩하는 기능이 일반 스캐너의 범용 장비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C 공오육 F, 자, 전자제어 장치 소프트웨어 옵션 기록 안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글자가 사양, 사양을 어, variant 코딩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경우는 코딩을 해주거나 또는 이 ABS 모듈레이터에 업그레이드 기능이 있으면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이렇게 에, 해서 마무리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코딩을 하거나 ECU 어, ABS modulator 업그레이드, 즉 ABS modulator나 엔진 이씨유의 업그레이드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어, variant 코딩, 그 다음에 초기화, 리셋 뭐 이런 기능을 많이 활용을 하셔야 돼요. 항상 기능에 고장 코드가 소거가 안 될 때는 이런 사양 설정 오류라든지 이종 사양이라든지 또는 저 C 공공오일 옵션 구성이 잘못됐다든지 뭐 빈, 빈 코드가 미입력이라든지 이런 코드가 뜨면은 ABS 모듈레이터의 고장보다는 입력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지금 수리는 아무리 잘해도 이 고장 코드가 소, 코딩을 안 하면은 소거가 안 되니까 어, 각별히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오늘은 어, 이천십팔 년 마지막 날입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이천십구 년도에는 더욱 발전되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